어깨 라인이 엄청 오버핏해서 멋스러움이 가득한 그런 자켓이에요. 이 자켓은 정말 유니크한 게 이렇게 허리 끈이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더라고요. 부착을 해서 이렇게 미니멀하게 유니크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니까 훨씬 더 예쁘지 않나요? 뭔가 자켓만 있으면은 그냥 평범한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벨트 디테일이 더해주니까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역시 렉토가 그 가격에 이유를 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렉토는 금액대가 조금 높은 만큼 소재감이 또 정말 좋았는데요. 이렇게 탄탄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두꺼운 느낌이어서 코트 자켓임에도 불구하고 한겨울까지도 충분히 착용 가능한 그런 소재였어요. 넥카라 라인도 조금 크게 되어 있어서 얼굴이 시원해 보이는 무드를 주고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로 있는데 저는 스몰을 착용했어요. 뭔가 평소 55 사이즈를 입고 키가 165cm인데도 스몰을 입었을 때 좀 오버핏 느낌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55 사이즈 여성분들은 스몰 사이즈 무조건 추천드려요. 그리고 어깨 라인에 이렇게 패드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라인을 잡아줘서 정말 좋았고 이렇게 봤을 때 어깨 라인이 좀 굉장히 큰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깨 라인이 커서 더 스타일리시해 보여서 좋았는데 이 부분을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참고해 주세요. 허리를 벨트로 이렇게 조여주면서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스타일리시하면서도 몸매가 좋아 보이는 느낌까지 챙긴 그런 자켓이에요. 소재감은 적당히 두꺼우면서도 부드러운 터치감이어서 퀄리티가 느껴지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소매 부분에는 슬릿이 더해져 있어서 디테일을 더해줬어요. 이 코트 또한 착용하자마자 정말 멋스러움이 가득했던 그런 코트예요. 일자로 딱 떨어지는 라인이어서 스타일리시하면서도 깔끔한 무드가 잔뜩 더해지고요. 이렇게 단추가 3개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가득 전해지고 어깨 라인이 이렇게 각 잡혀 있어서 체형 보정 효과도 좋더라고요. 넥카라 라인 자체가 넓으면서도 도톰한 이런 형식이어서 얼굴이 조금 시원해 보이는 그런 무드를 선사해요.
그리고 이 롱코트도 역시 이렇게 벨트 디테일이 더해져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슬림하면서 약간 오버핏 코트인데 벨트 디테일이 더해져 있어서 여성스러움을 살려줬고요. 단추뿐만 아니라 여분의 단추 또한 이렇게 옆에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사이즈는 small부터 large 사이즈가 있는데 small 사이즈를 입었을 때 딱 적당하게 저한테 맞는 느낌이었고 거기에다가 벨트 디테일까지 더해주니 여성스러우면서도 unique함이 가득해서 정말 너무 예뻤어요. 기장감은 종아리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어서 이 점 참고해주시고 적당히 어깨 부분이 살짝 큰 느낌이어서 이 부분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어깨가 살짝 크면서도 일자로 똑 떨어지는 라인이어서 스타일리시함은 정말 가득하더라고요. 단추를 잠그는 부분 또한 이렇게 layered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unique하면서도 고퀄리티임을 증명해주는 그런 코트예요. 이 제품 또한 단추를 탈부착할 수 있어서 편리함까지 더했어요. 다른 코트들에 비해서 확실히 허리 라인 슬림한 게 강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어깨 라인을 봤을 때는 전혀 그렇게 작아 보이는 느낌이 들지 않고 오히려 조금 오버핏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허리 라인이 약간 슬림해가지고 이렇게 봤을 때 확실히 여성스러운 느낌이 조금 더 있더라고요. 다른 렉토 코트를 입었을 때는 small 사이즈를 입어도 되게 넉넉한 느낌이 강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small보다는 medium이 더 저한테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단추가 이렇게 상단에 두 개 정도 있고 아랫부분은 flare로 떨어지는 방식이어서 정말 unique하고 멋스럽다고 느껴졌어요. 다른 코트 같은 경우에는 small 사이즈를 입었을 때도 되게 넉넉하게 이너에 스웨터를 입어도 잘 어울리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small 사이즈를 입었더니 허리 라인이 조금 끼는 느낌이 있어서 스웨터를 입으면 불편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medium 이상으로 추천을 드리고 한겨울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무엇보다 어깨 라인이 딱 잡혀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스타일리시함이 가득하면서 어디서 본 적 없는 그런 shape을 완성시켜주는 그런 코트예요.
깔끔한 카멜 컬러에 호피 무늬가 더해진 버튼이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주면서도 적당히 미니멀한 카라가 있어서 귀여움까지 더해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팔 부분에는 다른 슬릿이나 디테일 없이 한 가지로 딱 깔끔하게 일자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체스트 부분과 허리 부분까지 이렇게 라인이 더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슬림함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봤을 때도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간 코트인 게 느껴지시죠? 모 50%에 캐시미어 50%로 엄청난 소재감을 자랑하는 프론트로우의 코트예요. 정가는 현재 69만 원 정도인데 현재 할인을 해서 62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금액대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캐시미어가 무려 50%나 들어갔다는 점에서 정말 그만한 가치를 하는 것 같아요. 착용했을 때 정말 엄청나게 부드럽더라고요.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 건지 알겠는 그런 제품이고, 기장감은 저는 스몰로 착용했을 때 적당히 롱한 기장감이어서 체형에 상관없이 여성분들이라면 충분히 다 착용 가능할 것 같고요. 이렇게 로브도 따로 있어서 우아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어요. 포켓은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실용성 또한 더했고, 그렇게 두껍지 않은 소재감이면서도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다 보니 확실히 따뜻한 느낌이 엄청 강하더라고요. 가벼우면서도 한겨울에 충분히 착용 가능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소재감이 워낙 좋다 보니 정말 너무너무 부드러웠는데요. 아, 이래서 정말 돈을 많이 벌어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정말 보들보들하고 특히 크림 컬러는 입자마자 전체적으로 우아한 느낌이 가득하더라고요. 따로 단추 없이 이렇게 로브 형태로 되어 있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하고 요즘 유행하는 올드머니 룩에도 정말 찰떡으로 어울릴 그런 아이템이에요. 어깨 라인은 각이 잡혀있지 않고 똑 떨어지는 라인이어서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해졌어요. 확실히 로브로 이렇게 여며서 입으니까 허리 라인이 살아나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득하죠. 전체적으로 적당한 핏인데 딱 맞는 저스트 핏인데 허리 라인으로 라인을 살려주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강해서 너무 만족했어요. 기본적으로 출퇴근할 때도 정말 편하고 소재감이 워낙 좋아서 한겨울까지 충분히 착용 가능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모 50에 캐시미어 50이어서 정말 소재감이 대박인 그런 아이템이고요. 유니크하게 이렇게 체스트 부분은 이렇게 여밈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부분이 정말 특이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득 전해지는 것 같아요. 이쪽에 살짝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따뜻하면서도 유니크한 무드가 가득하고 이렇게 머플러, 숄 같은 게 같이 동봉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둘러주게 되면 훨씬 더 예쁘게 연출이 가능해요. 이렇게 머플러를 한 번 더 둘렀을 뿐인데 따뜻함은 물론이고 우아한 무드가 잔뜩 드러나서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이고요. 보통 이렇게 머플러까지 동봉되어 있는 제품은 잘 없는데 확실히 머플러를 함께 해주니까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해졌어요. 어깨 라인이 라운드로 이렇게 뚝 떨어지는 라인이어서 귀여운 무드가 가득하고 소매 부분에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니크하면서도 뭔가 귀여운 느낌이 강했던 그런 아이템이고 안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실용성까지 놓치지 않은 아이템이에요. 따로 버튼은 없고 이렇게 로브 형식으로 close 할 수 있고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착용했는데 전체적으로 딱 떨어지는 핏이어서 5를 입는 분들이라면 스몰 사이즈 추천드려요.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라인이 정말 유니크하면서 예쁘더라고요. 좀 남들과 다른 무드를 찾고 싶으셨던 분들한테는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 귀여운 느낌인데 소재감까지 놓치지 않은 그런 제품이에요. 모 94%에 캐시미어 6%여서 소재감이 정말 좋으면서도 가볍고 따뜻한 그런 제품이어서 착용했을 때 정말 가벼운 느낌이 강해요. 하늘하늘한 소재여서 무겁지 않으면서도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고 모 함유율이 정말 높은 제품이어서 하루 종일 착용해도 전혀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양쪽에는 슬릿 디테일이 더해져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주고 포켓 코트가 조금 부담스러운 경우가 숏한 기장감이어서 뭔가 어린 사람들만 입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롱 기장감이어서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특유의 귀여움까지 챙긴 그런 제품이에요. 넥카라 라인이 이렇게 미니멀하게 있어서 하이넥으로 해도 좋고 이렇게 내려도 좋고요. 하이넥으로 할 때는 또 이렇게 잠글 수 있는 장치가 있어서 따뜻함까지 챙길 수 있어요.
어깨 라인은 round shoulder로 떨어지는 라인이어서 더욱 스무스하게 귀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고요. 블랙 컬러에 화이트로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져서 귀여운 무드가 잔뜩 더해졌어요. 따로 버튼이나 단추는 없고 얘로 이렇게 잠글 수 있는 그런 방식, 그런 코트에 소매 부분에는 버클 디테일이 더해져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주고요. 이렇게 만져봐도 캐시미어의 모 함유율이 정말 높아서 부들부들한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알파카가 59%나 있어서 정말 입자마자 포근했던 느낌 가득한 그런 코트예요. 딱 봐도 느껴지는 이 토실토실한 이 무드 덕분에 입자마자 약간 이불을 덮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엄청 따뜻하고요. 부들부들하면서도 털날림이 거의 없는 제품이라서 부담 없이 착용하기 딱 좋더라고요. 컬러감 또한 밝은 그레이 컬러여서 어떤 톤에도 어울릴 그런 아이템이고 여기 보면은 푹신하면서 뭔가 폭닥한 그런 소재예요. 블랙 컬러의 단추가 있어서 포인트가 더해지고 넥카라 라인이 길고 넓게 되어 있어서 인상을 좀 시원하게 전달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어깨 라인은 둥글게 떨어지는 형식이어서 귀여운 느낌을 더해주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착용했을 때 이 정도 기장감이어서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스몰 사이즈를 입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딱 적당한 핏으로 맞는 느낌이에요. 막 엄청 크거나 작지 않아서 안에 스웨터나 두꺼운 옷을 입어도 충분히 착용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정말 부드러워서 계속 만지게 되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딱 떨어지는 느낌이 가득한 코트예요. 약간 긴 기장감이어서 165cm인 제가 착용했을 때 이렇게 끝까지 조금 긴 느낌이 가득해 비율이 정말 좋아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무드는 확실히 가득했어요. 그리고 기장감이 길다 보니 정말 따뜻하겠더라고요. 겨울에도. 한겨울에까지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코트예요. 울 100%로 구성되어 있는 코트여가지고 착용했을 때 정말 따뜻함이 가득하면서 그러면서 별로 무겁지 않아서 정말 좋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기장감이 길게 구성된 코트 같은 경우는 너무 무거워서 잘 못 입는 경우가 많은데 이 코트는 하나도 안 무거워서 하루 종일 입어도 충분히 착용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단추 버튼 같은 경우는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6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체스트부터 허리 라인까지 슬기 디테일이 더해져 있어서 전체적으로 날씬한 느낌이 가득 전해지고 포켓은 체스트 부분에 하나랑 양쪽에 사이드 부분에 하나씩 이렇게 있어요.
넥카라 라인이 유니크한 점이 좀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쪽 부분은 이렇게 자수 디테일이 더해져 있으면서 끝부분이 날카로워서 뭔가 남들과는 다른 무드를 연출할 수 있고요. 어깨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는 쉐입이어서 롱코트임에도 뭔가 각이 잡혀 있으면서도 부해 보이지 않는 무드를 선사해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입었고 착용했을 때 팔 길이나 품이나 기장면에서 다 완벽해서 딱 저스트한 핏이 연출됐어요. 안쪽에도 이렇게 히든 포켓이 더해져 있어서 실용성이 더해졌고 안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킨더살몬의 시그니처 코트 카르멘이에요. 킨더살몬 하면 바로 떠오르는 그냥 스테디한 라인이고 모 90에 캐시미어 10으로 되어 있어서 소재감이 정말 좋은데 30만원 후반대 금액이어서 가성비가 정말 좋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착용했을 때 적당히 탄탄하면서 두께감이 있는 그런 소재여서 정말 하나 구매해 두시면 오래오래 착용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단추는 안쪽으로 이렇게 잠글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한쪽으로 이렇게 잠그고 끈이 있어서 로브 형식으로 이렇게 여밀 수 있는 형태예요. 이렇게 한 사이드로 이렇게 잠그고 로브로 하니까 뭔가 귀여우면서도 유니크한 무드가 가득해서 더 예쁘고요. 로브로 잠그니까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무드가 가득하더라고요. 어깨 라인은 이렇게 라운드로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전체적으로 귀여운 느낌이 가득해요. 종아리 아래까지 오는 긴 기장감이어서 이 부분 참고해주세요. 스테디하게 인기 많은 킨더살몬 코트인데요. 전체적으로 일자 라인으로 똑 떨어지면서도 이렇게 히든 버튼으로 가능해서 단추를 다 잠궈도 깔끔한 무드가 연출이 가능하고요. 어깨 라인이 둥글게 떨어져서 귀여운 쉐입을 주면서도 여기 로브 형식으로 잠글 수 있어서 우아한 무드까지 챙긴 그런 아이템이에요. 전체적으로 포켓 또한 이렇게 봉제선을 숨겨 놓음으로써 뭔가 깔끔한 무드가 더해져서 미니멀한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넥카라 라인 또한 미니멀하게 상단에 이렇게 있어서 전체적으로 귀여운 쉐입이 가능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정 사이즈 하나랑 오버핏 하나랑 이렇게 출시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정 사이즈 제품이에요. 정 사이즈 제품이고 one size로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 전혀 크거나 너무 작거나 하는 느낌 없이 55 사이즈인 제가 착용했을 때 딱 맞는 느낌이었고요. 기장감은 이 정도니까 참고해주세요.
제품 또한 소재가 90에 캐시미어 10%여서 소재감이 아주 부드럽고 좋은 편이고요. 버클 디테일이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주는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단추 잠그는 부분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단추랑 이렇게 잠글 수 two-way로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캐주얼하게 입고 싶으면 단추로 하고 우아하게 연출하고 싶으면 이렇게 로고 형식으로 잠글 수 있다는 방식이 정말 좋았어요.